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성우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테슬라나 엔비디아, 브로드컴과 같은 미래먹거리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가 국내에서도 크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테슬라 같은 경우 한국인들이 유독 내수를 많이 하는 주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오늘은 테슬라의 주가 전망과 앞으로 우리가 지금 같은 장에서 테슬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체적인 방향성을 잡아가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나스닥 시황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일제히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와 다르게 전기차 시장은 혼조세가 나와주었는데, 테슬라는 영 점 일육 퍼센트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리비안과 같은 주식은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테슬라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테슬라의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팔월에 들어 약 팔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소비자들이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의 노후화된 라인업 대신 경쟁사들의 신형 전기차를 택했기 때문이다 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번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 하락은 업계 전반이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경쟁업체들이 공격적으로 전기차 인센티브를 확대하였기 때문이 가장 큰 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한때 전기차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였지만 팔월 점유율은 삼십팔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또한 테슬라가 이십삼 년도에 마지막으로 출시한 신차인 사이버 트럭이 과거 모델들이 거는 성공을 거두지 못하며 테슬라 판매 부진의 큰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기차 시장의 부진함에 테슬라는 에너지 사업과 휴머노이드와 같은 미래 사업을 확장한다라는 소식을 밝히며 전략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테슬라는 이날 네바다에서 열린 행사에서 메가팩 쓰리 배터리팩과 메가블록이라는 새로운 에너지 저장 장치를 발표했습니다. 메가팩 쓰리는 쉽게 말하자면 거대한 충전용 배터리입니다. 우리 집에 있는 작은 보조 배터리의 초대형 버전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이 배터리는 전기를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와 시너지 효과가 나는데, 메가팩이 낮에 만든 전기를 담아두었다가 밤이나 바람이 불지 않는 시간에 전기를 꺼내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즉 불안정한 재생에너지를 이십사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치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런데 테슬라는 여기서 한 발 더 앞서 나갔습니다. 새로 발표한 메가블록은 여러 개를 한 번에 연결해서 작은 발전소 같은 기능을 보여줍니다. 이걸 설치하면 지역 전체나 대규모 공장을 움직일 수 있는 수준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가 있게 되는데, 쉽게 말해 전기차 충전소나 데이터 센터, 심지어 도시까지 테슬라의 이 메가블록 하나로 전기를 공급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에너지의 골칫거리라고 볼 수 있었던 이 저장 문제를 테슬라를 통해 쉽게 해결해낼 수가 있게 되죠. 또한 테슬라는 지지부진한 전기차 시장에서 벗어나 휴머노이드 로봇도 개발하며 전기차 시장에서의 성적이 부진하더라도 주가 방어를 탄탄히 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하고 있는데, 머스크는 항공우주와 에이아이 등 다양한 사업에 관여하고 있지만 이 자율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이 최우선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테슬라의 옵티머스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테슬라 공장에 수천 대를 배치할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하였으며 어마어마한 자금을 쏟아부으며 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힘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머스크는 결국 이 테슬라의 가치의 팔십 퍼센트가 옵티머스가 차지할 것이다 라고 발언하기도 하였죠. 테슬라가 단순 전기차 회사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 에이아이, 로봇과 같은 미래 먹거리 산업을 키우며 테슬라는 이제 자동차 제조회사가 아닌 복합적 에이아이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전기차 판매 감소를 비롯한 여러 전기차 시장들의 악재가 나와줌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방어 능력을 보여주며 주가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머스크의 보상안도 마찬가지죠. 머스크가 일조 달러 규모의 보상안을 모두 받기 위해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와 로보택시 출하량과 운행 대수가 각각 백만 대를 달성해야 되는데, 이러한 보상안을 내놓은 이사회와 주주들의 생각 또한 테슬라가 인공지능 분야 핵심 사업인 자율주행 로보택시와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의 전략적인 방향성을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죠. 결국 투자자들도 테슬라를 단순 전기차 제조업체가 아닌 인공지능 기업으로 인식하고 있으며 이러한 보상안 발표 뒤 주가 흐름으로 증명됐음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들은 테슬라를 단순 전기차 제조회사로 보면 안 됩니다. 테슬라는 이미 자율주행, 로보택시, 에이아이, 그리고 메가팩과 블록 같은 거대한 에너지 사업에도 손을 뻗고 있기 때문이죠. 즉 테슬라는 자동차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와 에너지를 동시에 장악하는 종합 기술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변화는 결국 지금의 기업 가치를 훨씬 더 크게 만들 수밖에 없고 주가 역시 단기적인 변동성을 넘어 장기적으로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길 위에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시장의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테슬라가 만들어가고 있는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아야 합니다. 나중에는 테슬라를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지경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수개월간 분석한 폭등 종목들에 대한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클릭 후 이 파란색 링크에 들어가셔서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하시면 제가 확인 후에 자료 정리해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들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